덤벼봐라, 해적놈들아!
그냥 한 번에 끝내죠.
Final ready!
배핀 슬래시!
보았느냐, 잔게크 최강의 방어력을 자랑하는 이 실도님의 방패를 너희 공격 따위는 간지럽기는커녕 느껴지지도 않는다.
그럼 이건 어떨까? 해적 변신! 제카! Set on!
제카 필살 무기!
Big Bomber!
이것도 안 통해?
그럼 이건 어때? 해적 변신 다이너맨! New Super Dynamite! 다이노 폭발!
그토록 설치하니 이것밖에 안 되냐? <laughs>
전혀 안 통해요.
좋았어. 얘들아, 나한테 맡겨줘. 이건 달라. 아!
이제 진짜 끝난 거냐? 그럼 내 차례겠군.
우리 공격이 통하지 않는 녀석이 연달아 나타나다니.
안 되겠다. 일단 물러나자.
해적 변신! 제레인지! 신설!